라딩 여러분들, 라이 라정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원시인 형님들 키우기. 제가 지금 광고 남은 시간이 영구 지속입니다. 이 말은 무엇이냐, 제가 겜걸님하고 내기를 했는데 제가 졌었죠. 그런데 고맙게도 겜걸님이 만 오천 원짜리 기프카를 보내주셨었죠. 아이, 난 만원짜리 보냈는데. 아무튼 겜걸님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초급 패키지를 질러놨는데 이렇게 해서 노가다를 돌렸더니 장비가 금방 엄청 많이 모여버렸습니다. 야, 오늘 꽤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리고 첫 구매 보너스 상자 오십 개까지. 야, 옆에 머머리가 카드를 멋있게 훅 지르고 있네요. 좋았어, 상자 받아주자. 자, 그럼 또 오늘은 얼만큼이나 진행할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Right now. 빰빠밤 빠바바바밤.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티비. 그리고 제가 판금 문명으로 갈 수가 있는데 바로 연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좋았어. 판금 문명이다. 그럼 또 여자친구의 모습을 한번 봐야죠. 어? 아니, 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까매? 지금 보스를 쉽게 잡을 수 있나요? 레벨업을 좀 해가지고 되게 쉽게 잡힐 것 같은데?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, 요 코가 긴 녀석. 오, 칠 초 남기고 클리어. 저번에 여기서 막혔었는데. 자, 그러면 장비 제작 싹 다 해보겠습니다. 과연 얼마큼이나 나올지. 도감이 또 계속 올라가고 있죠. 최고가 티 십육 같은데? 일단은 포탑도 진급해주고요. 건축자재도 진급. 아, 티 십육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? 액세서리까지 진급. 오! 액세서리는 티 십칠 나왔다. 아니, 이걸 왜 이렇게 다르지? 뭐 아무튼 장비를 이제 싹 바꿀 수 있겠죠? 티 십육 바이킹 장비까지 장착할 수 있네요. 좋았어, 바이킹 세트이다. 야, 이번에 다시 채찍으로 돌아왔는데? 액세서리도 다 교체해주고요. 티 십칠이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면상을 또 좀 받아놨는데 이거는 손오공 같죠? 드래곤볼 손오공 말고 오리지널 손오공. 삼장법사님이 머리띠 좀 불러주세요. 그리고 이런 것도 받았는데 제가 볼 때는 타이슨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이걸로 가야겠다. <laughs> 옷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 아, 근데 지금 십구 판금 문명인데 장비를 십육밖에 못 끼네. 그럼 포탑도 다 바꿔주고, 오, 바이킹 포탑. 주택도 바꿔주고 바이킹 주택. 풍차가 생겼네? 아, 근데 더 안 좋아진 것처럼 보이는데? 아, 그리고 엔지니어도 올려줘야죠. 강화 계속 실패. 어, 뭐야? 어, 됐다. 좋았어. 엔지니어도 십구 만들어줬고요. 그럼 보스를 도전을 해보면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, 요 까마귀 녀석, 요 건방진 녀석. 오, 팔 초 남기고 클리어. 야, 이거 오늘 또 한참 진행할 수 있겠는데요. 계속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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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녀석, 펭귄 녀석, 아르마딜로 녀석, 물개 녀석, 도마뱀 녀석, 또 도마뱀 녀석. 내 채찍 맛 좀 봐라. 야, 이거 끝없이 또 진행이 되죠. 아, 이번엔 뭐야, 너무 작아서 보이지가 않는데? 요 다람쥐 같은 녀석 끝났고, 잠자리 녀석 또 끝났고, 내가 바로 타이슨이다. 요 댕댕이 녀석아. 지렁이 녀석 또 끝났고, 또 또 끝났고, 또 또 또 끝났고, 또 또 또 또 끝났고, 또 또 또 또 또 끝났고, 또 또 또 또 또 또 끝났고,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끝났고. 야, 이거 또 근데 좀 느려지는 것 같은데? 이번 보스는 도도도도도도. 와, 그렇게 쉽게 잡히진 않은 것 같아요. 어? 뭐야? 어? 되게 빨리 잡혔는데? 에이, 아직 멀었네. 요 백종원 대표 같은 녀석. 육 초. 어, 이거 봐. 느려지잖아. 육 초 남기고 잡았네요. 그러면 일단 포탑을 좀 업그레이드 해주고, 형님도 업그레이드, 여자친구도 업그레이드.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해봤지만 이제 토템 강화가 확률이 너무 낮아서 다이아 손해가 좀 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토템은 하지 말고, 아, 제가 룬 조각을 삼천 개를 또 모아놨는데 이거 다 만들어 주겠습니다. 다 만들어줬고, 지금 데미지가 백이십이 디인데 비석 강화를 싹 다 해주면 데미지가 백이십구 디. 아, <laughs> 별로 안 올랐는데? 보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육 귀여운 강아지 녀석. 구 초, 팔 초, 칠 초. 아, 별로 차이가 안 나죠. 아, 그럼 뭘 해줘야 되지? 아, 제가 댓글을 보니까 연금술로 반지를 만들면 굉장히 강해진다고 합니다. 좋았어, 반지로 다 만들어 볼게요. 네 번 만들 수가 있죠. 전부 다 반지를 만들어주면, 아, 세 번만 만들어도 지금 반지가 네 개가 됐네요. 그런 다음에 일괄 진급을 하는 건가? 오, 반지 티 십칠짜리 하나 생겼네요. 아, 근데 지금도 티 십칠이잖아. 아, 진급을 할 수가 있구나. 좋았어. 티 십팔로 갑니다. 티 열여덟로 갑니다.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. 아, 진급 성공해야 되는데? 제발 성공! 아! 아, 이거 실패하냐? 아, 연금술을 실패했네요. 아, 굉장히 세진다 그러던데. 그러면 지금 다이아가 만 삼천 개가 있는데 형님석을 사서 형님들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공속이 엄청 빨라진다고 합니다. 근데 상점에서 보면 형님석이 좀 비싸요. 스물다섯 개가 이천이백오십 다이아. 그러면 두 번만 사보겠습니다. 다 사줬고. 지금 형님들 공격 속도가 요정도. 오, 필살기. 다시 보면은 요정도로 공격하고 있네요. 자, 그럼 업그레이드를 해보면, 아, 이것도 확률이 내려가죠. 오, 지금까지는 백 퍼센트 성공. 이번에는, 아, 실패. 아, 또 실패. 아, 삼십 퍼센트부터 잘 안되네. 오, 성공했고, 일단 십 렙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좋았어, 십 렙 만들었다. 다음 창형님도 십 렙을 만들어주면, 아, 십 렙 못 만들었는데 형님석 다 써버렸어. <laughs> 아무튼 십 렙을 찍었을 때 공격속도가 사십 퍼센트가 오르는데 과연 얼마나 빨라졌을지. 오, 좀 빨라졌네요. 다시 보스를 잡아보면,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나쁜 녀석, 머리가 큰 새 녀석. 야, 역시 원신 형님들 키우기는 세진 게 그렇게 팍팍 티가 나진 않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잡아보면, 아유, 굉장히 크구만 요 녀석. 칠 초, 육 초 남기고 잡는데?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아, 맞다. 퀘스트 보상 안 받았구나. 이거 다 받아주면 다이아 천백오십오 개! 그리고 또 우편이 엄청 많이 왔는데 이것도 다 받아주면, 아, 다이아는 별로 없네. 그러면 또 시장에 들어가서 닭가슴살 싹 다 사주고요. 에, 역시 시장이 좋긴 좋구만. 이렇게 코인으로 재료를 살 수가 있다니. 형님들 근육도 좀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스물일곱 개! 아, 이걸로는 택도 없죠. 하나 이십사 렙 만들어줬고, 다 실패하겠죠. 아, 그러면 다시 상점에 가서 닭가슴살 좀 많이 사야 될 것 같아요. 아, 몇 번 사줘야 되지? 일단 여섯 번 사줬습니다. 그리고 두피근 이십오 렙 만들어주고, 자, 이제 몸은 하나 남았습니다. 대흉근 지금 십이 렙인데 닭가슴살 백오십이 개. 과연 이십오 렙을 만들 수 있을지. 이십 렙 만들어줬고, 좋았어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이십이 렙 조금만 조금만 더. 이십삼 렙, 이십사 렙. 오! 좋았어. 충분하다, 충분하다. 야, 닭가슴살 많이 남았네. 좀 더 올려줘도 되겠는데? 아니, 뭐가 능력치가 제일 많이 올라가지? 근데 지금 보니까 이십오 렙부터는 전부 다 장비 능력치만 올라가는데 나머지는 다 팔 점 팔이 오르는데 이두박근만 십삼 점 육이 오릅니다. 이거 올려주면 될 것 같죠? 지금 삼십사 렙인데 과연 얼마나 더 올릴 수 있을지. 오, 바로 성공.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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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또 성공. 오, 또 또 또 또 또 성공. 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돼? 오, 또 성공. 좋았어. 사십 렙 만들어줬습니다. 아, 근데 이래도 데미지가 백사십이 D밖에 안 돼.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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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요 생진 녀석. 오, 팔 초 남기고 클리어. 엄청 세졌는데? 그러면 지금 다이아가 오천팔백 개 정도 있는데, 아, 이걸로 포탑을 올려야 되나? 형님석을 올려줘야 되나? 에이, 그냥 포탑 올려주겠, 에이, 그냥 형님들 올려주겠습니다. 이거 몇 번이나 살 수 있지? 두 번은 살 수 있고, 아, 다이아가 부족하니까 형님석 다섯 개짜리 또 사주겠습니다. 아, 이것도 두 번밖에 못 사네. 그런 다음에 형님들 다시 강화 가자. 아, 왜 이렇게 안, <gasps> 벌써 다 썼어. <laughs> 야, 십이 렙밖에 못 만들었는데 다이아 순식간에 날아가 버렸네. 아, 십 렙만 만들걸. 자, 그러면 이제 보스 클리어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스테이지는 천이백이십칠. 아직까지는 아주 쉽게 클리어가 되죠. 요크뿔손이었어. 팔 초 남겼고, 그러면 어디까지 클리어 할 수 있을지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좋았어. 지금 천삼백칠십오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. 엄청 많이 왔죠? 그러면 대륙 보상 받아주면은 다이아 삼백 개씩 두 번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스테이지 보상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다이아 천육백 개. 오, 근데 지금 보스를 잡아보면 데미지도 데미지인데, 우와, 피 깎이는 거 봐. 어? 깨나 깨나? 어, 한 번 맞으면 더 죽을 것 같은데? 오, 깼어 깼어. 야, 못 깼었는데 업그레이드를 좀 했더니 깨지네요. 이번 보스도 잡을 수 있나? 가자 가자 가자. 어, 얘는 뭐야? 약간 외국 소처럼 생겼는데? 아니, 양인가? 아무튼 여기도 클리어가 되네요. 뭐야, 안 됐었는데. 그럼 또 안 되는 데까지 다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요 녀석 요 녀석 요 북극곰 녀석 흰곰 녀석. 오도도도도 끝났고. 아니, 왜 이렇게 잘 깨지지? 이거 못 깼었는데. 오도도 요코가 손인 녀석. 와, 여기도 그냥 깨지잖아. 아니, 거기가 조금 어려운 구간이었나? 다시 또 잡아보면 요 치킨 녀석. 아, 여기는 못 깨겠다. 잠깐만, 몇 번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. 어, 어, 안돼 안돼 안돼. 오, 그래도 클리어. 야, 번개 쓰고 겨우 잡았네요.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은데? 요 기린 녀석아. 와, 데미지 들어오는 거 봐. 어? 근데 여기도 또 잡을 것 같은데? 다시 번개 써주고. 어? 죽었어. 뭐야?
무슨 크리를 만나? 네, 이런 식으로 클리어가 안 됐었습니다. 아, 갑자기 클리어가 잘 되길래 뭔가 했네. 근데 또 제가 다음 문명을 갈 수 있게 준비를 해놨어요. 이번에는 벌써 이십 번째 문명, 기사 문명! 다시 연구를 해주면, 오, 좋았어. 기사 문명이다. 또 여자친구 구경을 해봐야죠. 야, 이렇게 생겼구만. 오, 좀 현대 느낌이 나는데? 보스 도전 다시 해보겠습니다. 문명만 넘어갔는데 과연 클리어가 될지. 그 나쁜 녀석아, 요 건방진 녀석. 오, 그냥 잡히잖아. 이야, 문명만 넘어갔는데 완전 확 세졌어요. 잠깐만, 템 바꿀 수 있나? 일괄 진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새로운 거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네, 안되네요. 포탑은 오, 하나 바꿀 수 있다. 진급 성공. 주택은 안되고. 이번 보스까지는 잡을 수 있나? 뚜샤 뚜샤 요 참새 녀석. 번개 써주고. 와, 아직까지 너무 잘 잡히네. 이것도 얼마나 갈 수 있는 거야? 오늘은 이렇게 원시인 형님들 키우기 천삼백팔십이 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지금 이렇게 클리어 하다가는 끝도 없을 것 같아요. 아, 아까 분명히 막혔었는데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또 깨지네. 지금 이십 기사 문명까지 왔는데 아직도 템은 십 문명 걸 끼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노가다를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저에게는 겜걸님이 사준 초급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또 템을 금방 모을 수가 있겠죠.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. 굴라.